피가 뜨거워진다.
아,
음, 음, 음.
파티 바로 있네. <laughs>
터졌네. Q 누르면 용의 심장을 써서 피를 채운다.
용의 심장을 봐.
생각하니까 공포 게임인데 이거?
나 계속 놀랐잖아, 그래서.
이거는 빨리 가줄 수 있나, 내가?
그때 그 사람보다
아, 길 존나 모르겠네. 어디로 가라는 거야?
다시 태어난다.
용의 눈으로 봐. M 눌러봐.
날 혼자 두지 마.
M을 눌러도 여기 NPC, 어떤 NPC가 있는지는 보이지 않는잖아.
좀 해봐.
오면 안 되는데?
더 센 건 없는 거야?
이건가? 여긴가? 일단 지하야.
좋은.
어, 직업이다.
제끼 저 시야 보고 있으면 못 가.
사냥꾼?
음,
아하.
다른 사이드로 가자.
헌터. Like a monster hunter.
헌터.
헌터? 헌터? 헌터?
그니까.
헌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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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터?
다시 태어난다. 어서 더욱 뜨겁게.
当一阵一阵响起人。
피가 너무 없다.
피가 뜨거워진다.
나대지 말고. 나대지 말고 안 죽게 하자. 발방 링 하나도 안 찍었다고 센티넬이랑 링만 찍었고.
어.
방어만 가버려. 저 가비.
으로부터. 딴딴딴딴.
알아서 먹어라. 그래. 부당인데 왜? 부당인데 왜 나오지?
뭐야? 템 남은 거 주워가게 해줘. 안 되네. 호드사령관에게 돌아가세요. 뭐, 그 팀이라고? 그 팀이라고 해줬다. 헤헤. 헤헤헤헤헤헤헤헤헤헤헤. 아, 비켜! 그 팀이고 나발이고.
뭐해?
의미가 없어.
언제 끝나?
한다 모르지.
호드사령관에게 돌아가래.
나 이제 죽어.
어,
더 센 건
졸려 죽어.
돌려주고?
빨리 어쨌든 텐션 다 떨어져.
용의 심장. 뭐야, 이거?
용의 심장이야.
이게 뭔데?
용의 심장.
용의
잃어버린 심장을 생각해. 그렇군.
다시 태어난
이거 하나 보면 되는 건가? 벌컥? 아,
양모.
더 센 건 없는
이게 왜 나한테 잘해주지? 너 나 배신할 거니?
상황이 좀 어려운 것 같은데요.
어떤 삶을 살아오신 겁니까?
인정하세요.
이런 거 아무것도 없는데 잘해주는 거면 조금 의심이 되지 않나요?
힘든 상황이잖아.
빠바바 빠빠바밤빰빰빰빰빰.
히카는 원코가 있다는 게 너무 좋아.
좋은 느낌이다. 더 센 건 없는 건?
아,
음.
뭐야?
I
대장장이 새끼 어딨니?
일단 피해야겠. 일단 피해야겠.
야, 이 개새끼야.
아, 在梦里，梦里，梦里见光明。
시야 넓히면서 건너다가 그런
오, 복장 마음에 들어.
다행이네. 亲亲，我一心长风里壮。
아직은 이거 템포 누를만 해가지고 다이너스 계속 해야 되는데. 나이스 스파이크 됐다.
혼자만 즐기다니. 나의 피가 너의 고통.
파랑 어차피 묶여있고 저러면은 애들 죽을 수 있는 거.
음,
나의 실수.
도핑하고 온 건데
원래만 또 못한 것.
이렇게 빨고 가야 돼.
안녕, 일어나. 할로, 할로.
더 센 것 같은데?
나 왜 이렇게 싸가지 없는 말만 하고 있지? 메인실. 메인실이 어디야?
나의 실수.
아, 이거
메인실은? 메인실.
메인실.
메인실은 메인실이구나.
뺐어야 됐던 건데 1차 진행하면 안 갔겠다.
어, 여긴가 보다.
들어가지 말았어야 되는데
아, 세수하고 와야지. 아이고, 아이고.
들어가자는 신호로 잘못 알아들어가지고 영재가 저걸 때릴 때.
콕박격!
아, 제 솔프리즈 참 합의 안 된 플레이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
나도 이거 하고 가갑시다.
응?
나의 피가 너의 고통.
파워까지는 오히려 우리가 thank you인데?
너희 죄.
음.
다시 태어난다.
월드스톤. 오.
너희 죄.
아, 차라리 내 쪽에 붙어주지. 있는데. 하랑이 저걸 제키에 궁 맞고 가버려가지고. 아, 제키 궁에 죽을 줄은 몰랐지. <clears throat> 탱커들이 다 중앙으로 간 것도 좀 많이 아쉽고. 한 명은 여기 뚫었어야 되는데. 일단은
불면의 공포를 느껴라.
어차피 거기서 아무것도 못해. 한타는 안 하는 게 맞아.
서바이벌 모드가 가능합니다.
3장 찍어야겠네 이제. 슬슬 탱커들이 3티가 나왔네.
아까 끝났어? 어디 갔어?
아직 안 끝났어.
티키를 존나 기네.
어, 나 놀라고 있음.
준비 집중이 안 된다.
엔지가 같이 드려야 되는데 돌려고 한다.
어, 좋지 않은 소리가 나. 오,
한타를 내리 연속 3번 져가지고 힘드네 게임이. 후반이야. 어쨌든 우리가 약속한 캐릭터들이라 이게 할만한다.
나의 피는 너의 고통이다.
생존이 보장이 되니까. 근데 이렇게 돼버리면 앞에가 뚫리지 않을까?
좋은 느낌. 다시 태어난다. 벌레만 또 못한.
뭐야?
엔지가 너무 아무것도 못하고 다녀 계속. 응. 파괴 안 해, 이러면.
어,
패시브 믿고 깝치는 건지. 파랑 물어놓으면은 그래도 할만하다. 나이스.
하는 건가?
나이스.
뚜두뚠 뚜두두
아직인가?
튜토리얼 존나김
파랑, 파랑.
나의 피, 너의 고통이다.
존나김 뚠뚠 뚜두둔 존나 존나김.
좋은 느낌이다. 피가 뜨거워진다.
공기 20번 버스 탔네.
저 잠가야 된다.
피가 뜨거워지냐.
왜 이렇게 길어, 진짜로? 어디까지가 최초야?
그 이상한 빨간색 부적 같은 거 만져봤어요?
네.
그럼 가능할 텐데?
튜토리얼 가능하다고 안 뜨는데?
체크포인트 한번 만짐?
더 센 약 없는 거야?
아, 완전.
어딜 만져!
그건 가능하지 않나?
어딜 만지냐고! 와드 13. 뭐 퀘스트 뭐 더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와드 13은 나왔음. 그래서 거기서 그, 어디냐. 그 뭐냐, 그거다. 거기서 무슨, 그, 얘 이름 뭐지?
설립자의 은신처 그거 하는 거야?
어, 그거 하고 있어.
그거 튜토리얼이 아닌데?
음.
어, 그래?
그 비석 만지면은 나오는데? 이제 그거 옆에 뜨는데?
얼차시 있었군.
어, 그건 안 본 것 같은데?
다무를 누군가 해줘야 되는데 아무도 안 하네.
어, 진짜 뭐하는데.
너만 하고.
뭐야.
미안.
혼자 하는데, 그거 혼자 해.
혼자 겁나 찢었네, 그냥.
어,
미안. 어쩐지 길이 너무 길더라. 아니, 근데 지금 극초반이라서 돌아가면 되지 않을까, 그럼? 있어봐.
어.
돌아가는 중.
그래도.
들어가, 이씨.
이 씨는 여기.
돌아와, 미르!
안녕이란 말, hello, hello, 이제 goodbye, goodbye.
음,
뭔데?
고기 조끼.
폭발하자.
쳐줘.
아이작이 존나 잡아줬니?
야, 여기서 초대를 어떻게 하는 건데?
왜 아직?
불면의 공포를 느껴.
왜?
몰라?
시프트 해봐.
안 돼. 내가 게임 참여하는 거밖에 안 들어가죠. 아, 해팀이 서버 키자.
더 센
뭐 할 줄 몰라.
아, 이거 게임 참여는 되는데, 내가 초대를 하는 게 안 되는데?
나도
다시 태어나.
초대 있는데?
어, 너가 파네.
그럼 네가 초대해. 나 안 되는데? 초대가 없는데 나는?
어,
어, 뭐하는데. 또 팀창 의신해가지고 너 또 안 보이잖아.
해주기 싫어.
개 같은 거. 뭔 짓 하는 거야.
보여요.
아,
은신해가지고 자기가 초대가 안 되는 거 아니야?
그건 아니.
그니까.
안 뜸.
그거 아니야, 이씨.
방송 초대밖에 안 떠, 이 새끼야.
아, 이 새끼야는 빼!
아, 뭐한데.
인정할 수밖에.
난이도 높은 너희들이 해야 된다고. 나 그거 노멀이라고. 너도 안 돼, 준하야?
마지막 원래 끝낼 거가
다시 만들어.
안 되냐고, 준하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피는 배신하지 않는다.
그냥 캐릭터 다시 만들어.
진짜 힘들다.
어차피 튜토리얼 스킵하면은 어차피 그냥 10초 안에 그냥 딸깍하고 만드는데.
나.
아.